이 민주당, <coughs> 민주당 프렌으로 타격을 받을까? 뭐 이런 질문들을 많이 주셨는데 이게 국무위원들 전원 탄핵 이거 얘기하시는 건가 봐요. 그죠? 어. 국, <coughs> 국무위원을 탄핵시키는 것이 다섯 명인가 탄핵된 한다는 얘기예요. 한덕수부터 시작해서 그거에 대해서 뭐 탄핵, 한덕수에 대해서는 재탄핵하려면 또 할 수 있겠죠. 왜냐하면 지난번 재판에서 종적수가 모자라서 탄핵이 안 된다라고 한 사람은 두 명밖에 없었어요. 그렇단 얘기는 나머지는 다 된다는 얘기거든요. 그거에 대해서는. 어, 그러니까 일단은 제일 먼저 걸린 게 한덕수잖아요. 한덕수를 국회에서 탄핵을 시킬까? 근데 이 우다다다 전원 탄핵시킨다는 게 민주당한테 그렇게 도움이 될까의 부분에서는 좀 리스크도 있을 거예요. 음, 그걸로 비판받는 것도 있을 거다. 한덕수를 탄핵시킬까? 근데 이것도 또 민주당 안에서도 막고 있는 사람이 있는 거 아니에요? 응? 한덕수를 국회에서 탄핵시킬 수 있을까? <clears throat> 음, 보내자고 하고 있네. 안 된다. 한덕수가 맞추려고 할 수도 있는데, 한덕수가 마은혁 임명하면 남을 수 있는 거잖아요. 그죠? 마은혁을 임명할까? 한덕수가 마은혁을 임명할까요? 아, 근데 이게 탄핵이 그러면은 아, 또 자기 딴에는 마은혁을 집어넣으면 재판이 또 그만큼 늘어져서 좋다가 될 수도 있죠. 마은혁 임명할까?
마은혁을 임명할까? 어, 임명할 수도 있어요, 이거. 응. 임명할 수도 있고 다른 계획으로 갈 수도 있어요. 응. 자, 임명할까의 부분에 있어서 결론 놓고 보면 육 번 완즈 나왔습니다. 되는 거예요, 임명. 응. 되는 건데 아까 한덕수가 탄핵이 될까요에서도 절제란 말이에요. 맞추려고 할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탄핵이 안 되게 조절을 하려고 할 것 같다. 그러니까 뭔가 이야기를 들어줄 수 있을 것 같다. 같은데 그러면 마은혁을 임명해놓고 마은혁 재판관이 신규로 들어왔으니까 그만큼 더 시간이 필요하다라든지 졸속 재판하지 마라 해가면서 또 뭔 얘기가 나올 수도 있겠죠? 마은혁 재판관이 들어가는 것이 탄핵, 탄핵이라기보다 음, 윤석열 탄핵, 탄핵에 도움이 되는 모습일까? 국민들이 안심할 수는 있겠지만 어, 꼭 도움이 된다고 말 못해요. 도움이 된다고 얘기하기 어렵다. 마음적으로는 좋지만 안, 아니다라는 거. 그러니까 시간 더 지체된다던가 다른 부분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. 음. 마은혁 재판관을 임명하는 거에는 아, 요것도 문제가 있고 요것도 문제가 있고 이런 상태 같아. 그냥 지금의 상황에서 빨리 파면 선고를 하면 되는데, 그런데 한덕수를 또 압박하면 이 사람이 결국은 또 나중에 마은혁을 임명하겠다. 뭐 이렇게 됐을 때 또 이야기가 또 delay가 되고 또, 어, 뭔가를 그 사람들은 또 다른 플랜을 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있다인 건데, 음, 네, 시간 끌기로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
일단 이 질문에 대해서는 한덕수가 어, 탄핵이 안 되기 위해서 조금 끌고 끌고 하다가 마은혁을 임명할 수는 있을 것 같다. 이렇게 보이는 모습은 있겠다. 음.